예, 프레스코는 이런 식으로 프레스코라고 원단 라벨에 따로 써 있습니다. 하디미니스라고 명확하게 써져 있고요. 첫 번째 보시는 게 이제 라이트라고 되어 있는 원단입니다. 라이트는 이제 보시면 280g으로 되어 있고요. 이게 이렇게 보시면 통기성이 훌륭하죠. 예, 지금 보시는 게 프레스코 two ply입니다. 이게 ply가 이 원단의 직조를 몇 번 꼬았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꼬임수가 많아질수록 이렇게 보시면 더 뚫려 있는 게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통기성이 아주 훌륭한, 얘는 280g부터 310g. 그리고 two ply부터는 이렇게 패턴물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. 딱 그냥 영국적인 패턴물들이죠. 이렇게 여름에 입기에 진짜 좋아요. 얘는 이제 3ply입니다. 세 번 꼰 거죠. 그래서 더 무거워져요. 470g까지 올라가는데 되게 부직포 같아요. 엄청 강합니다. 근데 더 잘 뚫려 있어요. 그래서 더 시원합니다. 대신 좀 뻣뻣해서 불편하다고 하는 손님들도 간혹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일반적인 직물들, 색상들 준비되어 있습니다.